본문은 후대 사람들이 주기도문이라고 칭하는 말씀인데요. 예수께서 의도하신 바는 그 앞 본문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사정과 형편을 이미 다 알고 계시는 분이시다는 뜻을 깊이 새기게 되면 그토록 힘쓰고 애쓰는 기도라는 종교 행위 할 필요가 없음을 천명하신 것인데, 이 복된 사실을 못 깨닫고 무조건 빌고 비는 기도는 꼭 해야 한다는 틀에 묶인 사람들이 도대체 어떤 내용으로 기도해야 합니까? 라는 요구에 굳이 안 해도 되는 기도의 형식을 갖춘다면 그 내용은 이렇다 알려주신 거예요. 먼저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, 우리에게 바라시는 뜻은 무엇인지 바로 알고자 하는 노력을 밑바탕에 깔고 먹고 사는 현실과 우리 마음에 꽉 들어찬 악과 끊임없이 행하는 죄에서 비롯된 온갖 고통들이 과연 어떠한지 제대로 알고 거기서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을 최선을 다해 간구하며 살라 하는 겁니다. 그래서 기도란 비는 행위가 아니라 참된 것이 무엇인지 알아가며 깨달아 알아가는 만큼 착실히 행하는 삶 그 자체가 기도가 됩니다. 그러기에 우린 그저 다 아시는 하나님 안에서 안심하면서 하나님을 알아가는 노력과 내 삶을 진지하게 돌아보며 회개하고 바꿔나감으로써 고통 줄이는 삶을 살면 되는 거예요. 기도에 대해 이래라 저래라 하는 거추장스러운 가르침을 안 따라가도 됩니다. 생각해 보십시오. 우리가 소원을 품기도 전에 먼저 아시고 필요를 채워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신데 우리가 기도해야 들어주시고 기도 안 하면 안 들어주시는 하나님으로 안다면 하나님의 전지전능성을 무시하는 불경죄 아니겠어요? 저도 사실 기독교인으로서 하나님을 무시하는 불경죄를 많이 저질렀으니 말 다 했죠. 지금 생각하면 참 어처구니가 없습니다. 어쩜 그렇게도 하나님을 못 믿고 뻔뻔하게 요구하는 기도 많이 했으니까요. 괴롭고 아플 때면 원인을 만든 제 자신은 안 돌아보고 원망과 불만을 고스란히 하나님께 가져가서 하나님 왜 그러시나요? 하며 따지고 들었으니까요. 그런 악독한 짓을 저지른 저 같은 것을 지금까지 살려주시고 거기다 계시까지 해주셔서 진정으로 하나님의 일을 하게 해주시는 것이 참 말이 안 되는 일인데 하나님께서는 얼마나 너그럽고 은혜로우신지 이제 하나님을 알아가게 되니까 제가 드릴 수 있는 기도는 오직 한 가지, 감사함밖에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. 매 순간 감사함으로 최선을 다해 계명을 실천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밖에 없구나 하고 말이죠. 이렇게 하나님께서 저의 눈을 뜨게 해주시니까 그동안 기도에 대한 부담감과 얽매임에서 벗어나 얼마나 자유롭고 편한지 말로 다 할 수 없네요. 여러분도 감사함으로 드리는 참된 삶의 기도를 행함으로 얽매일 것 없는 자유함을 맛보고 사시면 어떨까요?